어, 세상 만사 일어나는 일에는 다 결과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 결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기 마련이죠. 원인이 없는 결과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반드시 원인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어진 원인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실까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많은 것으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배은망덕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린 결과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결과가 아주 충격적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오게 됩니다. 원수들에게 땅을 빼앗기게 되어지고 원수들에게 사로잡히게 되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당연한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가 지켜줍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줄 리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땅이 빼앗기고 원수들의 손에 사로잡히는 것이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또한 주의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주의 성전이 얼마나 거룩한 곳입니까? 이 거룩한 곳을 성도들이 잘 지켜내어야 하는데 지키지 못하고 이방 사람들에게 빼앗김으로 말미암아 주의 성전이 더럽혀졌습니다. 그리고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더 비참한 일이 일어납니다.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줍니다. 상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장사 지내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참으로 슬픈 죽음입니다. 너무 슬픈 일이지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 절에 보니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웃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부근에 있었던 수리아, 모압, 암몬, 에돔 족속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웃음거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어떠한 민족입니까? 하나님의 택한 민족 선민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주변의 이웃들에게 웃음거리가 되고 조소 조롱거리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든 결과의 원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아무렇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절망과 엄청난 비극적인 일이 다가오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교훈해주고 계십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교회와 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의 삶은 어떠한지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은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처럼 세상의 비방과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모든 결과에는 원인이 있기 마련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대사회적으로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며 사회적으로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을 때도 있었습니다. 이전에 과거에 마을에 교회가 들어온다고 하면 굉장히 환영하면서 즐거워했습니다. 교회를 통해 얻어지는 것이 많았기 때문에 동네의 주민들도 굉장히 환영하면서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동네에 교회가 들어온다면 두 손을 들고 반대를 합니다. 요즘 이 시대를 바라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삶을 뒤돌아보면 본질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방향성을 잃은 난파선이 되어져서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 중심을 잡지를 못합니다.
양다리 걸치고 있는 것이죠. 한쪽은 하나님, 한쪽은 세상. 자기의 유익과 만족대로 하나님이 좋으면 그리로 갔다가 또 세상이 좋으면 또 그리로 갔다가 왔다 갔다 어디에 중심을 두고 살아야 되는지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 많고 교회도 중심을 잃어버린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비방과 조롱거리가 되어졌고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의 대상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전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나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우리 모두가 책임을 통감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한 사람이 잘못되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잘못이라고 고백하면서 각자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무너져 있는 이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의 비방과 조롱거리가 되어진 원인이 무엇일까요? 몇 가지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은혜를 갚지 않습니다. 은혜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신앙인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것을 붙잡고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을 붙잡고 살기 좋으니까요. 교회와 성도들도 세속적으로 변질이 되어져서 교회가 거룩한 곳이 되어야 하는데 교회인지 세상인지 구별이 안 갑니다. 여기가 교회인지 세상 바닥인지 구별이 안 간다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좋지 않은 일들이 교회 안에서 그대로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실족하고 실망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좀 다를 줄 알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좀 다를 줄 알았는데 교회에 와보니 세상과 별반 다를 것이 없다라고 판단하고 평가하고 실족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게 되어집니다. 본질에 집중하지 않고 비본질에 집중을 합니다. 별것 아닌 것 때문에 싸우고 별것 아닌 것 때문에 마음이 토라집니다.
교회의 기능을 상실한 지는 오래되어 버렸고요. 그리스도인들의 본분을 잃어버린 지도 오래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다 잃어버린 채 자신의 배만 불리려고 합니다. 개교회주의, 우리 교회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우리 교회만 부흥하면 된다. 남의 교회는 죽어가든지 말든지, 우리의 이웃들은 죽어가든지 말든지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된다. 우리 배만 불리려고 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단과 마귀의 하수인이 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은 옛말입니다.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교회가 아닙니다. 악한 세력들을 따라가고 사람들을 따라 움직이는 교회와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교회 이야기하고 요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몸서리 냅니다. 그만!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져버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교회 안에 주님이 거하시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점점 교회를 떠나갑니다. 통계적으로 볼 때 코로나 이후 통합 측은 십일만 명이 줄었습니다. 다른 이유들도 있겠지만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앞으로도 계속 떠날 것이다 라고 하는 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 이후 육 개 교단 지금까지 백사십만 명이 줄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새로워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각 교단의 주요 표나 목표를 보고 주제를 보면 대부분이 다 이런 쪽으로 갑니다. 교회가 새로워져야 된다. 성도가 새로워져야 된다. 바뀌어야 된다. 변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정말 새로워져야 되는데 새로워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노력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세상 사람들도 본인들은 믿지는 않지만 교회가 마지막 보루다, 이 시대의 마지막 보루다, 교회가 희망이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마지막 희망이다 라고 외치다가도 이제는 지쳐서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이제는 교회로 향해 자신의 눈을 돌리지 않습니다. 어찌하면 좋을까요? 누구에게 잘못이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에게 잘못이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누구의 탓도 아닙니다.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어찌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그냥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어야만 됩니까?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주님 오시면 천국 가면 되지 뭐. 천국이 여러분에게 보장이 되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고 하나님의 사명, 교회의 기능을 잃어버렸는데 구원이 우리와 관련이 되어져 있을까요? 심히 두렵고 떨립니다. 이렇게 잘 살다가, 잘 먹고 잘 살다가 천국 가면 되지 뭐. 천국 가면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보장이 되어져 있을까요? 그러니 심히 떨리고 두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부터라도 하나님께 엎드리셔야 됩니다. 나 한 사람이라도 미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 엎드려야 됩니다. 표가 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 한 사람쯤이야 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려 봤자 표도 나지 않고 드러나지도 않는데 이러한 생각들을 버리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는 발버둥 쳐야 됩니다. 나 자신부터 바뀌고 변하고 새롭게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신앙의 개혁, 묵은 땅이 기경되어지는, 날마다 날마다 신앙의 개혁이 일어나는 이러한 변화의 바람이 나 자신으로부터 시작되어져야 되고 우리 교회로부터 시작이 되어져야 됩니다. 오늘 본문 오 절부터 파괴되어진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무너진 민족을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까지 이렇게 하실 겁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십니다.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기도의 내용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내용이 되어야 됩니다. 팔 절에 보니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한 고백입니다. 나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요즘 다 문제가 무엇이냐? 다 너 때문이래요. 교회가 이렇게 되어진 건 누구 때문입니까? 다 너 때문이래. 목사 때문이고 장로 때문이고 집사 때문이고 권사 때문이래요. 다 남 탓을 합니다. 교회가 이 지경이 되어진 것은 나 때문입니다. 나 때문이에요. 자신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지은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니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참 중요한 것인데요. 하나님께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긍휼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짧은 단어 속에는 많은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들이 하나님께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 나 자신이 그 어떠한 노력을 하고 최선을 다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면 모든 것이 해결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신앙인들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불쌍히 여겨주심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아야 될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그 어떠한 것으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되어줄 수 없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야지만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지 아니하시면 인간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구원과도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러므로 자신들의 죄로 인해 무너진 모든 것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그래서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 앞에 주님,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바로 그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죄가 있는지 저는 모릅니다. 여러분에게 어떠한 죄가 있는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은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야지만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해결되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절 말씀에 보니 주의 이름 곧 하나님의 이름이 증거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신앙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이름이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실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이 이 사회 속에서 신앙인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어떠한 자리매김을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우리의 삶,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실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로 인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리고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탄원의 기도가 이어집니다. 십 절 보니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이방 나라들에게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갇힌 자의 탄식을 하나님께서 들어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죽이기로 정해진 자들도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보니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 배나 갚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십삼 절 끝부분을 한번 보실까요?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마지막 최종 목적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거예요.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됩니다. 교회 또한 마찬가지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걸어다니는 것, 우리가 잠자는 것, 우리가 먹는 것, 우리가 입는 것, 우리가 타고 다니는 모든 자동차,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마지막 최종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파괴된 성전의 회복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패망한 이스라엘의 회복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간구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너진 이스라엘을 회복시켜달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 패망한 이스라엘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것이 곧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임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날 저희들의 잘못과 죄로 인해 교회가 무너지고 성도들의 삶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졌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셔서 회복되어지는 것, 교회가 회복되어지고 성도들이 회복되어지는 것은 곧 결론은 무엇이냐? 모든 것이 회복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 마지막 최종 목적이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악한 세력들은 성전을 더럽히고 주의 종들을 어렵게 하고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도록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보면 더 심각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바람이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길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시대가 우리의 믿음과 신앙생활을 하는 일에 녹록하지 않습니다. 이전보다도 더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코로나 시대 이후에 확실하게 양과 염소가 구별이 되어진다. 저도 찬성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악한 세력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엄청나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작전을 짜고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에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신앙의 부흥과 영적 신앙의 개혁이 일어나지 않으면 악한 사단과 마귀에게 금방 넘어가 버리고 그동안 쌓았던 믿음과 신앙은 도미노처럼 그냥 한 방에 무너지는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빠지는 가장 큰 원인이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일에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는 성도들이 되셔서 마지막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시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믿음 하나만 우리에게 보시기 때문에 믿음 가지고 잘 달려나가셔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무너진 이 교회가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리고 무너졌던 우리 성도들의 믿음과 신앙도 다시 한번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땅에 떨어졌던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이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일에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 모두가 계속해서 쓰임 받으셔서 남은 여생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일에 가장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